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삼일에 진행된 수요일 업데이트 내용이랑 이벤트 내용 빠르게 정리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첫째 주인 오늘부터 또다시 밸런스 패치가 진행된다 합니다. 개발진들은 오늘 업데이트가 진행된 클래스 외에도 앞으로 추가 조정이 계속될 예정이라 하는데요. 특히나 이 중엔 미스틱, 노바, 발키리, 소서러가 있음을 직접 언급한 것을 보면 해당 클래스들에 대해선 대대적인 뭔가가 진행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여 오늘의 내용을 빠르게 살펴보자면, 먼저 워리어 클래스의 장거리 이동 스킬인 돌진 찌르기는 앞으로 방어 판정이 슈퍼 아머로 적용된다 하며, 각성 쪽의 천공 가르기 스킬은 사용시 모든 공격력 증가 효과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러면 앞으로 콤보 중간마다 Q가드를 들어야만 했던 불편점이 많이 해소되겠네요. 또한 그간 큰 아쉬움을 자아냈던 광기 부수기 스킬은 이번 업데이트로 동작이 변경되고 공격 범위도 캐릭터와 가까운 방향으로 변경, 여기에 스킬 개수도 기존 약 삼만 칠백 퍼센트에서 삼만 칠천 퍼센트로 크게 올라 최근 뒤처졌던 과거의 딜포텐을 크게 끌어올려주지 않을까 약간은 기대가 되네요. 다음으로 전승 가디언은 전승, 진격 스킬이 새롭게 추가되었다 합니다. 해당 스킬은 사용시 이동속도 증가, 방어력 감소 효과를 제공하며 방어 판정은 전방가드, 여기에 잡기를 제외한 모든 상태 이상 저항력 효과를 추가로 제공받을 수 있을 거라 하네요. 또한 산울림 스킬은 쿨타임이 십오 초로 대폭 감소되고 전승의 진격, 맹렬한 기마 스킬과 빠르게 연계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전승 쪽의 드라카니아인데요. 마크타난의 비늘 스킬의 피해 감소율이 기존 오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되고, 여기에 마크타난의 심장 스킬은 비늘 스킬을 사용하면 생명력이 최대 일만까지 회복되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직업 버프인 필사 스킬을 사용하면 섬뜩한 발톱, 허파찌르기, 마크타난의 영역, 벼락불 섬멸의 이온 충전량도 증가된다 하는데, 얘는 이번에 피브이피 쪽 위주로 개선을 받은 듯하네요. 근데 전승 드라카니아는 사냥 쪽이 좀 더 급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어서 최단기 퇴물 그 녀석에 대한 소식입니다. 길어져라 스킬의 방어 판정이 전방가드로 교체되고, 여기에 일반 상태일 땐 회전 동작의 속도가 약 육 퍼센트가량 빨라지도록 변경되었다 하고요. 다음 꿰뚫려라 스킬의 방어 판정은 제천대성 상태일 때 기술 시작 시 전방가드에서 기술 사용 중 전방가드로 교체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 외에도 피브이피 데미지 조정 내용도 함께 있었는데 궁금하신 분들께선 잠시 화면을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각성우산은 추세의 긴 시전 delay와 꽃부름의 어색한 모션이 정상화되었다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 지난주 내내 아주 많이 불편했었죠. 올비아 아카데미 건설에 관한 이야기가 새롭게 추가되었다 합니다. 저스틴의 귀환, 올비아 사업의 후원자 퀘를 완료하면 해당 이야기를 확인할 수 있을 거라 하고요. 건설 중인 아카데미는 올비아 마을 북동쪽으로 가시면 확인이 가능할 거라 하네요.
대양에서 즐기는 대규모 피브이피 콘텐츠 푸른 전장의 시범 운영 기간이 다음 주로 종료된다 합니다. 해서 마지막 정식 업데이트 전 몇 가지 개선사항이 있었다고 하는데, 우선 선박이 파괴되었을 때 선착장으로 순간이동을 하게 해주는 유아이 버튼의 가시성이 보시는 것처럼 향상되었다 하고요. 길드길에서는 포의 각도가 좌, 우 각각 이십 도씩 최대 사십 도로 상향 조정, 그리고 전장에서 승리 시 획득할 수 있던 버프도 생활 숙련도 백, 경험치 획득량 오십 퍼센트 증가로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전장이 종료되면 즉시 마을로 복귀할 수 있는 귀환 버튼이 추가되었고, 앞으로 푸른 전장을 통해선 지상의 점령전 참여 기회를 얻을 수 없도록 변경, 그리고 푸른 전장이 진행될 때 해당 서버는 해적 상태로 인한 페널티가 적용되지 않도록 하는 등의 내용도 오늘 함께 있었죠. 최근까지 진행된 마스터 클래스의 우승자분들에게로 일 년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그리폰 탑승물이 제공된다 합니다. 그리폰의 기본적인 조작은 특정 이벤트 때마다 짧게 등장하는 용돌이와 비슷하며, 특수 스킬은 전방에 커다란 포효를 내질러 타격을 입히는 청명의 포효 스킬과 낮은 고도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청명의 질주 스킬이 존재하고 있다 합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탈것에 대한 동경이 강한데, 그러다 보니 이러한 탑승물이 굉장히 부럽고 탐나는군요. 자, 여기서부턴 오늘의 남은 내용을 빠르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전 업데이트로 은자수 생활복이 삭제됨에 따라 이벤트 은자수 생활복 교환권의 명칭이 무역상의 옷 교환권으로 변경되었다 하고요. 에다니아에서 여행자의 지도 아이템을 사용하면 귀환 가능 마을에 아알의 계시가 새롭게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검은사당처럼 우두머리 몬스터와 전투할 때 등장하는 회복 구슬을 보시는 것처럼 통과할 수 있게 개선되었다 하며, 검은사당의 팔 제 이상의 구미호는 돌진 공격 패턴이 이전보다 덜 나오게 하도록 변경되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재배 중 나타나는 두더지들을 모두 처치하게 되면 화면 상단으로 더는 두더지의 기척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메시지가 출력된다 하고요. 끝으로 십이월을 맞아 검은 사막에도 새로운 겨울이 찾아왔다 합니다. 겨울 배경은 벨리아랑 하이달 마을에서 확인이 가능하다 하니 올해도 찾아온 검은 사막의 멋진 계절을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검은 사막의 두 사기꾼 샤카투랑 파트리지오가 이번 주에도 우리 유저들의 소중한 은화를 잔뜩 털어갈 예정이라 합니다. 십이월 삼일부터 십칠일까지 게임 시간으로 밤 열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등장하는 파트리지오, 일명 파사장에게서 특별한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된다 하는데요. 여기엔 돈이 있어도 구하기 어려운 가무스볼 아이템을 시작으로 깨알같이 좋은 크론석 꾸러미, 크로고달로 마구상자, 그리고 운만 좋다면 어마무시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샤카투의 악롱한 상자를 구매할 수 있을 거라 합니다. 또한 해당 기간 중엔 비밀 상점 이용을 위한 기운 소모량이 절반으로 감소된다 하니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십이월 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올비아 아카데미아 완공을 위한 기부를 진행하면 특별한 한정 칭호 등을 받을 수 있다 합니다. 이벤트 진행 방법은 흑정령한테서 저스틴의 특별한 발광캐를 받아준 뒤 저스틴 바탈리를 만나주고, 이후 의뢰, 신규 의뢰 탭에서 먼지 속에 뒤덮인 상자캐를 수주, 그 다음 다시 저스틴에게서 아카데미 기부 티켓을 구매한 뒤 구매한 티켓을 엠마에게 건네 기부 증서를 획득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크론석 삼백 개 등이 들어있는 이벤트 상자랑 한정 칭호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칭호는 조만간 아카데미가 개교할 때 지급된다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아카데미 근처에 특별 동상과 상호작용을 하면 이렇게 내 가문명이 새겨진 디지털 명판도 확인할 수 있다 하는데요. 여기서 제일 높은 곳에 이름을 새기고 싶다면 그만큼 기부를 많이 하면 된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어째 현실판 부동산 사기랑 조금 비슷해 보이는데 저만 그런가요? 그리고 티켓값이 무려 삼십억씩이나 하기 때문에 우리 뉴비분들 입장에선 크론석 삼백 개랑 칭호를 받자고 진행하기에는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 어디까지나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한정으로만 진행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번 기부 이벤트가 있은 만큼 펄어비스도 지난 구월 재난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인도네시아의 어느 한 초등학교를 지원해주기로 했다 하는데요. 매년마다 거의 두세 번씩 이런 좋은 기부를 하는 펄업. 최근에는 좀 밉상이긴 했지만 그래도 잘할 땐 잘했다고 칭찬해줘야겠죠. 자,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도 유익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디오스.